2020년 11월 4일 힛데겔청소년부 아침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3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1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 장로교단은 저번에도 얘기한 것처럼 예정론을 따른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을 백성들을 하나님이 예정하셨다라는 것을 따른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요즘에는 좀 그런 교리적인 부분이 많이 약해지고 그냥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전하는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교단 간에 뭐 어떤 교단이 가지고 있는 그런 구원론의 교리 문제는 많이 서로서로 섞이게 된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다 파고들면 거기서 거기 좀 비슷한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 인간의 기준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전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베푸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전적으로 사랑을 베푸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면요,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을 한다라는 것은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오늘 본문에서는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는, 그리고 거룩한 사람들이 가진 것이 바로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들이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거룩한 백성은 누구냐? 거룩한 백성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라고 영접하는 사람을 거룩한 백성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람은 온 땅에 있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하나님을 구주라고 이야기하면서 성령에 의지해서 사는 모든 사람은 이 땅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을 포함한 모든 인류를 사랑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삶 속에서 모든 사랑을 사랑한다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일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힘입은 자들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의지하며 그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는 행위, 말씀의 신뢰함을 행위로 나타내는, 그래서 결국에는 거룩한 백성인 우리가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오늘 하루 기도하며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가 사랑해야 할 백성들이 모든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지만 오늘 말씀을 시작으로 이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하루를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백성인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이고 이제 우리는 이 땅의 모든 사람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어야 하는 사람임을 믿고 오늘 하루 하나님 안에 살아내는, 말씀을 살아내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처럼 우리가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너그러운 마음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우리도 인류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속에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들도 하나님이 보내신 사랑해야 할 존재임을 믿고 그들까지 품을 수 있는 가슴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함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 하나님 안에서 우리 말씀으로 신실한 크리스찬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